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풍성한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과 풍성한 생명이 있음을 믿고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칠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칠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하나님 말씀은 학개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십 쪽입니다. 학개 일 장 일, 이 절 말씀입니다. 학개 일 장 일, 이 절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아멘. 이 시간 성전을 건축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구약의 열두 권의 소선지서는 크게 두 시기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책 순서대로 하면 호세아부터 스바냐까지 해서 아홉 권이 예루살렘 멸망 전에 활동했던 선지자들의 기록이고, 학개서부터 말라기까지 세 권의 책은 바벨론 포로로부터 돌아온 이후에 기록된 예언서입니다. 그 중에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는 기원전 오백이십 년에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라 하는 하나님의 뜻을 독려하기 위해 쓰여진 예언서이고, 어, 그 뒤에 붙어있는 말라기서는 하나님이 회복시킨 유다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있는 모습에 대해서 경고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학개서로 들어갈 텐데 바로 앞에 있는 스바냐서 끝부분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일방적인 은혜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선포하신 바 있습니다. 이 스바냐의 예언은 오늘날 우리와 관련해서는 궁극적인 구원을 말하는 것이지만 가깝게는 바벨론에 포로잡혀갔던 유다가 놀랍게 회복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기도 합니다. 이때 바벨론에 사로잡혀갔던 사람들은 모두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을 믿고 바벨론 군대에 항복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박국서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말, 이 사람들은 믿음이 있는 의인들이었고 온 세상이 바벨론의 칼에 의해 심판당할 때 하나님이 특별히 숨겨주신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심판 가운데서 숨겨주신 이 남은 자들을 말씀과 고난의 세월로 칠십 년간 정결하게 하셨는데, 그렇게 회복된 유다 백성들은 다시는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는 나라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시며 잠잠히 사랑하시며 기쁨을 이기지 못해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에스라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유다 백성들의 회복을 위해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호사다마라고 꼭 좋은 일에는 마귀가 끼어들기 마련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생기면 즉시로 반기를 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만 섬기는 일은 하나님이 너무나도 염원하셨던 일이지만 동시에 마귀에게 큰 사냥감이 생긴 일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한 유다 백성들에게 다른 무엇보다도 성전 건축을 가장 먼저 명령하셨습니다. 이 명령은 고레스 칙령을 통해서 페르시아 제국의 황제의 명령으로 주어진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성전 재건보다 더 앞서는 중요한 일은 없었습니다. 이 성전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상징이었고, 그렇기에 성전이 지어져야만 하나님 나라로서의 기능을 비로소 시작할 수가 있었, 있었던 것입니다. 성전이 없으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못하게 됩니다. 율법이 성전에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성전이 없으면 유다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고, 그러면 이 유다 공동체의 회복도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처음부터 이 일을 반대했습니다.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민족들을 일으켜서 성전 공사를 갖은 수단을 동원해 반대했습니다. 마침내 대적자들의 뇌물이 통해서 페르시아 황제에게 예루살렘 공사 중단을 요청하는 상소문이 올라가게 되고, 황제의 명령으로 성전 공사가 강제로 중단되게 됩니다. 이때가 아마도 주전 약 오백삼십 년쯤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주전 오백삼십 년에 고레스 대왕이 죽고 그 아들 캄비세스 이 세가 페르시아 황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고레스 대왕이 바벨론 포로된 유다 백성 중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를 자원하는 자는 올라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하는 조서를 내린 때가 주전 오백삼십팔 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백삼십육 년이 되어서 비로소 성전 건축을 시작했는데 성전 기초를 놓고 벽돌이 한참 올라가고 있을 때 공사가 중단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무려 십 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이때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의 수는 약 오만 명가량이 되었습니다. 당시에 한 도시의 오만 명은 상당히 많은 숫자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바벨론에서 나름대로 자리 잡고 먹고 사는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은 믿음 때문이었지 더 잘 살기 위해서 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장차 영광스러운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마음에 품고 온 것이긴 하지만 당장에는 분명히 고생스러운 길이었던 것입니다. 때문에 유다 백성들은 자기들 집 짓고 농사 짓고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하기도 버거운데 성전까지 지으려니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기쁜 마음으로 시작을 했지만 이내 성전, 성전을 짓는 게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솔로몬 시대처럼 강력한 왕권도 없었고 수많은 백성들도 없었습니다. 두로나 레바논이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주변에는 사사건건 방해하는 민족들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겨우겨우 성전을 지어 올리고 있는데 갑자기 황제의 어명으로 성전 공사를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유다 공동체는 마치 울고 싶을 때 뺨을 맞은 것처럼 즉시로 공사를 중단하고 자기의 삶을 지어 올리는데 몰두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도 지금 교회당을 건축하고 있지만 만일 현재 이만큼 짓다가 갑자기 시청에서 사람이 나와서 불법이라고 하면서 건축이 중단되어 십 년간 건물이 방치가 된다면 그 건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하는 세월입니다. 엉망진창이 되겠지요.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마다 손가락질 할 것이고 성도들도 이 문제에 대해 저마다 말들이 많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서로 비난만 하고 있지 아무도 이 문제를 해결하려 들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자기가 나서서 희생할 생각은 없고 모두 한결같이 나는 바쁘다, 내, 내 코가 석자다 하면서 성전 건축의 책임을 모두 지도자들에게 몰아놓고 또 지도자들은 자기들 나름대로 고충이 있다 하면서 그냥 올라가다 만 벽돌을 쳐다보고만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시 유다 백성들이 당면한 현실을 나름대로 이해를 해볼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성전이 그렇게 방치되어 있는데 자기 삶에만 몰두하는 것이 옳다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유다 공동체가 성전 건축 때문에 마음 한켠에 부담을 느끼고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짓지 않고 있는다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 우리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 하거나 하나님이 안 도와주셔도 살 수 있다 하거나 하나님보다 내 삶이 우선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문제는 하나님이 먼저 말씀을 꺼내시기보다는 유다 백성들 스스로 깨닫고 특별히 유다 지도자들이 스스로 깨닫고 나서야 하는 문제였습니다. 사실 안 하려고 하니까 길이 없고 방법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지 하려고만 한다면 얼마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고레스 칙령을 받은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능히 하지 못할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문제는 믿음이 없는 것이지 환경이 받쳐주지 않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결국 그들 스스로 의지를 가지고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모습을 보시고 긴 침묵을 깨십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짓지 않는 게 그들 자신에게 유익이 되지 않고 오히려 계속해서 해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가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입니다. 에스라서 오 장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어, 그래서 이 성경에 학개와 스가랴서가 있는 것입니다. 어, 이 학개 스가랴서는 한마디로 하면 성전을 건축하라 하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말씀입니다. 성전을 건축하지 않았는 데 대한 책망과 격려와 또 소망을 주는 말씀이 이 두 예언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학개 선지자가 스가랴보다 약 두 달 먼저 사역했기 때문에 학개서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이 시간순으로 옳습니다. 그리고 학개 선지자는 아마도 유다 백성들에게 상당한 권위를 가질 수 있는 아주 나이 많은 예언자로 생각이 됩니다. 아마도 학개는 솔로몬 성전의 영광을 기억하고 있던 선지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학개 선지자의 나이는 최소 팔십 세 이상이 됩니다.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성전을 마지막으로 보았을 때 나이가 십오 세 정도라고 한다면 지금 예언할 당시의 나이가 팔십 세쯤 되는 것입니다. 지금 유다 공동체는 나름대로 척박한 환경에서 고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런 사람들을 독려해서 다시 일을 시킨다는 것은 상당한 영적인 권위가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이 많은 학개 선지자를 들어서 말씀하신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학개 선지자가 예언할 당시는 본문 일 절을 보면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가 주전 오백이십 년입니다. 다리오 왕은 고레스 대왕의 직계 후손은 아니고 사위가 되는 인물입니다. 고레스 대왕의 아들 캄비세스 이 세가 이집트 원정에서 돌아오다가 본국에서 반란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의문사를 당하게 됩니다. 이때 본국에서는 가우마타라는 인물이 이 캄비세스 이 세가 수도를 비운 틈을 타서 어, 그 황제의 동생을 사칭하고 쿠데타를 일으켜 잠시 황제가 되었는데, 이 가우마타를 처단하고 황제가 된 인물이 바로 이 본문 일 절의 다리오 왕인 것입니다.
이 다리오 왕은 다니엘서의 다리오 왕하고는 다른 인물입니다. 다니엘서의 다리오는 메대 사람 다리오라고 해서 따로 구분해서 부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새롭게 페르시아의 황제가 된 다리오 왕은 아주 지혜롭고 능력 있는 왕이었습니다. 원래 페르시아의 일곱 현자 중에 하나에 들어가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능력 면에서는 검증된 사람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직전에 고레스 대왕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캄비세스 이 세는 상당히 지혜롭지 못하고 포악한 왕이었는데 그 왕의 때가 지나간 뒤에 하나님이 예언자를 보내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계획에는 다 때가 있고 정한 뜻이 있는데 유다 백성들은 그저 지금이 성전을 건축할 때가 아닌가 보다 그렇게 말하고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 이런 때 백성들이 하는 말 중에는 맞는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교회 같은 경우도 하나님이 새 교회당을 지을 수 있도록 모든 은혜를 부어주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정도만 해도 하나님이 이런 교회당을 지을 수 있도록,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해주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는데, 유다 백성들은 대제국의 후원을 받는 기적을 경험하고도 아직 때가 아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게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연약해서 조금만 형통하지 못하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다고 너무나 쉽게 단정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되새겨야 할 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면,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면, 성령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으셨다면 우리의 삶의 작은 문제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심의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작은 죄 때문에 넘어졌더라도 우리 안에 십자가로 말미암은 죄 사함의 은혜가 먼저 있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잠시 형통하지 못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함께하지, 함께하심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진 것은 아닌가 하는 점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학개 선지자는 일 장 첫머리부터 바로 그러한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새벽에 계속되는 학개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한다는 게 무엇인지, 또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할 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어떻게 더하시는지, 어, 그런 어떤 유익이 있는지를 우리 함께 이해하게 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학개서를 우리가 들여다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길에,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참 참된 복인 줄로 믿고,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삶의 중심에 다시 하나님을 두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고난 중에서라도 순종하는 믿음을 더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당 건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병중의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항암 투병 중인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